안녕하세요. 약빨TV의 약형입니다. 카카오뱅크입니다. 카카오뱅크는 금일 3.38% 오른 상태에서 장을 마감을 했고요. 네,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 23,000원, 예, 여기를 뚫고 나서부터는 밑에 지지를 해주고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 23,000원짜리는 여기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정도 이렇게 맞고 떨어졌던 자리인데요. 예, 올라오기 전에는 이제 저항 라인이지만은 올라오고 나서는 지금처럼 이제 지지 라인을 해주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제 좀 지지를 해주면서 이제 올라가고 있고요. 이제 그 다음은 26,300원, 26,700원입니다. 예, 여기에 이제 저항 라인이 있고요. 이제 이것만 뚫어주면, 예, 저희가 목표하고 있던 28,700원, 29,500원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. 네, 일단은 조금 더 지켜보시면서 일단은 추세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여기 있는 요 라인을 뚫게 된다고 하면, 예, 그 위로는 상당히 많이 열려 있습니다. 일단은 1차 목표는 여기까지 29,500원까지 잡으시고요. 만약에 여기서 조금 더 들고 가실 분들은, 예, 가져가셔도 돼요. 여기서는 진짜 터지면 5만원대까지도 그냥 갈 수 있습니다. 강원랜드입니다. 강원랜드는 금일 0.17% 하락한 상태에서 장을 마감을 했고요. 지난번 비상계엄 때문에 많이 떨어졌습니다. 예, 많이 훅 떨어졌다가 지금 다시 회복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. 현재는 여기 역대 거래량이 터진 밑단 17,200원에서 지금 이틀째 맞고 떨어지고 있습니다. 맞고 떨어지고 있지만 현재는 아마 여기까지는 다시 올라올 것 같아요. 예. 여항까지는 다시 올라올 것 같고요. 그리고 아마 상승을 할 것 같은데 일단은 상승을 하더라도 여기 18,500원을 뚫는지는 한번 확인하셔야 됩니다. 여기에서도 제가 보기에는 아마 이 근처에서 한번 맞은 것 같아요. 예, 여기도 맞고 떨어졌고 여기도 맞고 떨어졌고요. 요 밑에 선에서도 뭐 한 두 번 맞고 떨어졌는데 여기도 이제 한 두 번 맞고 떨어졌으니까, 예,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올라오면서 뚫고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급등이 나오는 종목이 아니니까 일단은 지켜보시면서, 예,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kg스틸입니다. kg스틸은 금일 보합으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.
이 차트는 진짜 잘 올라가진 않네요. 네, 지금 이 종목의 마지막 지지 라인이자 저항 라인은 6,750원, 6,880원입니다. 예, 여기를 일단 올라와야 돼요. 예, 무조건 여기를 올라와야 그 다음에 상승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근데 지금은 그런 상황은 아니고요. 지금 회복은 하고 있는데 상당히 더딥니다. 예, 더디고 지금 밑에 있는데 지난번 방송에서도 좀 시간이 걸릴 수 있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예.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급등이 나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까지 올라오는 걸 기다리셔야 됩니다. 네, 기다리셔야 되고요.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팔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거를 한 5개월, 6개월 누적으로 보시면 장난 아닙니다. 외국인들은 지금 180만 주, 기관들은 130만 주, 개인들만 300만 주 이상 팔았습니다. 6개월이라고 하면 여기서부터예요. 예, 여기서부터 기관하고 외인들은 샀고 개인들만 팔았어요. 예, 여기 있는 요 지지라인 기준으로 했을 때 요 밑에서 엄청나게 샀습니다. 기관하고 외인들은, 개인들만 팔고. 그런데 지금은 뭐 요 밑에서 노는데 여기서 이만큼의 물량을 사가지고 여기서 끝내지는 않을 거예요. 끝내지는 않고요. 무조건 다시 올라옵니다. 무조건 다시 올라오는데 이제 걸리는 게 이제 시간이라는 거죠. 시간. 시간이 걸린다는 게 단점인데, 일단 요 종목 같은 경우는 기다리시면 일단 무조건 올라올 거라고 보고요. 진짜 뭐 좀 좋은 일이 발생한다고 하면 그냥 긴 장대 양봉으로 이렇게 한번 뚫어버리면 제일 좋긴 한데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. 예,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아직까지는 이 상태에서는 이제 기관하고 외인들이 많이 샀기 때문에 절대 여기서 죽을 수가 없어요. 왜냐고 하면 이렇게 물량을 사는데 끝낼 수가 없지 않습니까? 아니 뭔가 돈을 썼으면 그 돈에 대한 뭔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? 못해도 이런 데서 팔아야죠. 여기까지 올려놓고 이렇게 팔아야지 여기서 절대 끝내지 않습니다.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일단 무조건 기다리시면 돼요. 아모레지입니다. 아모레지는 금일 1.35% 상승한 상태에서 장을 마감을 했고요. 제가 지난 방송에서 제가 원래 보고 있던 목표가는 20,150원, 20,780원입니다. 제가 보고 있는 매수 자리는 여기였고요. 예.
이번에 그 계엄이 발생하면서 요 자리까지 왔습니다. 자리까지 왔다가 그 뒷날 급상승을 하면서 지금 다시 상승을 하고 있어요. 네, 지금 여기서는 제가 비중을 실어서 담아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. 일단은 잘 가고 있습니다. 예. 지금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뭐 바로 급등 나온 건 아닐 것 같고요. 지금 이렇게 막 흐르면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올라가다가, 예, 꾸준히 상승할 것 같아요. 예. 참 이것도 많이 기다렸습니다. 아마 제가 한 이쯤인가? 이쯤에 아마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. 예. 아마 이때부터 해가지고 23,000원에서 20,000원 사이에서 매수를 하라고 했어요. 예. 여기서는 좀 약간 소액으로 하시고 요 라인까지 좀 여기서는 비중을 실으라고 했는데 일단은 요까지 왔습니다. 예. 제가 목표한 가격까지 왔고 지금부터는 여기서 보유하신 분들은 그냥 지고 가져가시면 돼요. 뭐 오르든 내리든, 네, 일단은 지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당장은 이렇게 보여도 1년, 2년 뭐 지나고 나면 그때는 여기는 진짜 볼 수 없는 가격이 될 겁니다. 예, 볼 수 없는 가격이 될 거고, 예, 좀 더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투자는 이제 본인이 하시는 것이기에 영상은 참조만 하시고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